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좋은 남자만 골라서 만나는 여자들의 세 가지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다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습니다. 여자라고 하면은 다 원하는 게 좋은 남자고 나한테 잘하는 남자고 나만 바라보는 남자예요. 수많은 연애 경험을 통해서 남자 보는 눈이 생기면은 다행이지만은 연애 경험이 많아도 남자 보는 눈이 생기지 않는 여자분들도 있고, 그리고 연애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어떤 남자가 좋은 남자인지 모르는 여자분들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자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마음에 안 드는 남자도 친구나 오빠 동생으로 지낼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소개팅을 했거나 어플을 했거나 만남을 했는데 그 남자의 직업이나 뭐 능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좋아. 그런데 얼굴이 갔어. 또는 너무 날라리 같아. 그렇다라고 하면 어떤 걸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제 인맥을 생각을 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많은 여자분들이 어떻게 말을 하냐면은 그 남자들이 그렇게 하기를 싫어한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몇 번 만나고 나서 오빠 동생으로 지내자, 친구로 지내자 이러니까 남자들이 열받는 거예요. 처음에 만났을 때 알잖아요. 얼굴 봤을 때 느낌이 딱 오잖아요. 그러면은 친근하게 다가가. 그리고 오히려 본인이 오빠 제가 술 한잔 살 테니까 술 한잔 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어차피 그 사람하고 이야기를 좀 더 하려고 하면 맨정신 안 되잖아. 술을 몇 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술 한잔 산다 그래. 그래가지고 거기서 우리는 오빠 동생 하자 또는 친구 하자 이렇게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자가 마음에 들면은 일단 친구나 오빠 동생으로 해요, 남자들도. 그리고 나서 그 남자하고 몇 번 만나면서 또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그 남자한테 여자를 소개시켜줘야 돼요. 그것도 이보다 좀 더 괜찮은 여자. 아는 언니들 중에서, 아는 동생들 중에서 남자에 대한 비위는 참 좋은데 재력 보는 여자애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애들 소개시켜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본인 또 그 남자한테 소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딱 한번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오빠 동생이 되고 친구가 돼요. 그러면 그 남자가 하나의 나의 인맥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만들어 놓아야 본인이 남자가 필요할 때 남자 소개시켜달라, 또는 본인이 남자를 만나고 있을 때 남자에 대해서 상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두세 명만 딱 만들어 놓으면은 본인도 외롭지 않고 남자들도 공급받고 남자 상담도 할 수 있고 일석삼조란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남자를 만났을 때 원칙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제가 누누이 강조를 했던 부분 중에서 한 달 동안 썸을 타라, 그리고 남자랑 첫 관계를 할 때는 일박 이일 여행 가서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게 십 년 전이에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했겠어요? 그나마 이걸 따라와 주는 남자들은 그래도 그 여자한테 진정성이라는 게 있는 남자였다라는 거예요. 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러면 남자랑 아예 안 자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은 남자랑 썸을 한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타면은 더 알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데, 극단적으로 가버리면은 오히려 좋은 남자도 다 놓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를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여자분들이 이런 걸 잘 지키지 않아요. 자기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남자한테는 이런 것 자체도 필요 없고, 자기가 어떤 남자를 마음에 정말 들어 하면은 그 남자가 시키는 대로 다 하고 그 남자가 원하는 대로 다 해요. 그러니까 불안해지는 거예요. 제가 여자분한테 어떤 말을 강조를 많이 했어요. 내가 좋아할수록 냉정해져야 돼요. 내가 정말 이상형 같은 남자를 만났다라고 하면은 그 남자한테 오히려 더 확실하게 이런 원칙을 지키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본인 나이를 생각을 해보세요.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이러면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삼십 대 넘어가서 연애 경험이 적은 것도 아니라고 하면은 이제는 뭔가 결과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또는 이제는 제대로 된 사랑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 정도 원칙은 따라올 수 있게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의 이상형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원칙을 따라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버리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좋은 남자라는 게 뭐예요? 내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주는 남자예요. 내가 연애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그 연애를 충실하게 잘하는 남자를 만나야 되고요. 내가 결혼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결혼이라는 것을 해줄 남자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남자의 돈을 원한다라고 하면 돈 많은 남자를 선택을 해야 되고 돈을 잘 쓰는 남자를 선택을 해야 되고, 그 대신에 내가 잃어야 될 거, 내가 감당해야 될 거, 이런 것도 분명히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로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내가 진짜로 지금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결혼 생각이 없다. 나는 연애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열 살 어린 연하를 만나든 그 남자가 결혼 생각이 없든 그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오로지 연애를 했을 때 재밌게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되는 거예요. 그게 좋은 남자예요. 다른 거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의 외로움을 달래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한다. 그러면 자주 만나고 속구가 잘 맞고 그 남자가 좋은 남자인 거예요. 그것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물론 이런 선택을 했을 때 내가 감당을 해야 됐거든. 감당을 해야 돼요. 무조건 막 퍼펙트하다, 다 괜찮다 이런 거는 없어요. 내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면은 내가 잃어버리는 것도 한 가지 있다. 이런 마인드로 남자를 찾으시면은 얼마든지 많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야기했던 이 세 가지는 연애를 안 할 때도 한 번씩 보세요. 그러면서 마음을 다잡아 보시라는 거예요. 저는 늘 여러분들의 연애가 잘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